안녕하세요. 카워리어 이천이십오입니다. 오늘은 럭셔리 세단의 진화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에잇을 소개해드립니다. 고급스러움, 기술, 퍼포먼스까지 모두 갖춘 이 차는 기아가 선보이는 미래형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보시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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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색원 외관 프리미엄 스타일의 완성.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에잇은 한눈에 미래지향적인 감성이 느껴집니다. 전면부는 디지털 tiger nose 그릴과 star map 엘이디 헤드램프로 세련되고 존재감 있는 인상을 전달합니다. 측면은 쿠페형 roofline을 갖춰 날렵한 라인을 강조했고, 크롬 디테일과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은 고급감과 역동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full wide rear lamp와 입체적인 리어 범퍼로 차량의 볼륨감과 안정성을 부각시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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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색원 성능 파워와 효율의 균형. 기아 케이에잇은 다양한 엔진 라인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은 최고 출력 약 삼백 마력, 부드러운 가속과 강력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연비를 고려한 일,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모터와 조합되어 출력과 효율을 모두 만족시키며 복합연비는 리터당 약 십팔 킬로미터를 달성합니다. 정밀하게 튜닝된 서스펜션과 고속 안정성은 도심뿐 아니라 장거리 cruising에서도 진가를 발휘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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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색원 실내 하이테크 ampersand 럭셔리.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미래가 펼쳐집니다. 십이, 삼 인치 듀얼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센터를 연결하며 원활한 정보 전달과 시각적 일체감을 줍니다. 천연 나파 가죽 시트와 real wood trim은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에르고 모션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전 좌석에는 통풍과 열선 기능이 적용되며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으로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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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색원 안전 기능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적용. 이천이십육 케이에잇은 첨단 별표 별표 에이디에이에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별표 별표로 무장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비씨에이 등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smart parking assist는 좁은 공간에서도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십 에어백 시스템과 차체 강성 강화로 충돌 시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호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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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색원 가격 프리미엄 세단 그 가치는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에잇 위 예상 가격은 한국 기준으로 기본 모델 약 사천만 원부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사천오백만 원 이상, 최상위 트림은 오천오백만 원까지 예상됩니다. 이 가격대는 독일 수입차 대비 매우 경쟁력 있으며 프리미엄 옵션 선택 시에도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에잇 위 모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퍼포먼스, 편안한 실내, 그리고 첨단 안전 기술까지 모두 갖춘 모델이죠. 럭셔리 세단을 찾는다면 기아 케이에잇은 분명 최고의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멋진 자동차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워리어 이천이십오였습니다.